코로나19 팬데믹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 신학대학들은 곧 다가올 2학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리트 연합국과의 역사적인 평화협정이 체결됐습니다. 와이젠 와이드 온기 있는 집과 함께 따뜻한 가정 만들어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매 요일마다 섹션을 통해 더 깊이 있는 글로컬 선교교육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 CGN 투데이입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가정과 교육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2020년 한 학기를 어렵게 보낸 신학대학교들. 환경이 바뀌지 않은 채 조만간 2학기가 시작됩니다. 각 신학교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 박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출입 통제 포스터, 출입 명단 작성 안내문, 혼란스러웠던 1학기 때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2월 달에 이제 코로나가 막 이렇게 되면서 정상 수업을 좀 할 수 있는가 했다가 계속 알아보고 뭐 교육부에서 또 계속 통지도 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미뤘죠. 그러다가 3월 첫째 주 우리 개강인데 3월 셋째 주부터 어쩔 수 없이 준비가 우리가 좀 부족하고 그래서.
급하게 온라인 수업에 들어갔으나 어려움은 많았습니다.
근데 가장 어려운 점은 이제 학생들하고 이렇게 대면, person to person으로 해야 인격적이 <laughs> 되잖아요. 얼굴도 보고 서로 뭔가를 교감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렇게 컴퓨터를 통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니까 비대면적인 것, 비인격적인 것에 좀 아쉬움이 있다.
그러나 장점도 발견됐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수업 시간에 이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소통, 뭐 질문, 대답 이런 것들이 오히려 그냥 피상적이고 또 잘 학생들이, 한국 학생들이 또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런 게 좀 안 되잖아요. 질의응답 같은 게. 근데 오히려 동영상을 하니까 교수님 강의에 대한 자기의 코멘트나 뭘 배웠는지 또 질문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수 학생들은 오히려 동영상 강의가 더 좋았다.
이런 장단점들을 모아서 감신대는 2학기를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Blended 수업이라는 게, blended라고 하는 거는 대면으로 또 하고, face to face가 대면이잖아요. 퍼스널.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도 하는 수업을 이렇게 서로 이걸 함께 combine 하니까 그게 또 장점도 있다. 또 코로나가 끝나도 아마 이런 이 combination, 이 blended 이렇게 혼합으로 섞어서 하는 것의 장점은 살려야 된다.
교수들은 그린 스크린, 조명, 프롬프터 등이 설치된 수업 녹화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온라인 수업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의 한계인 영성 훈련을 위한 프로그램도 개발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는 방식은 예수의 길이라고 그래서 앱을 만들어 사용했어요. 근데 그 앱에 학생들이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면 거기에 말씀도 주고 거기에 대한 묵상도 할 수 있게 되고, 학생들이 거기다가 이제 댓글 같이 자기가 받는 은혜를 그 말씀에 대한 자기의 이런 묵상, 아주 이게 기본이잖아요. 영성 수련회 말씀 묵상 기도 조를 짜서 교수님들하고 다 이렇게 조를 만들어서 한 10여 명씩 같이 교수님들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교재가 있으니까 그 교재에 따라서 매주 우리가 말씀 묵상하고 또 거기에 대한 자기의 거기에 대한 거를 또 나누고 기도를 나누면서 이렇게 함께 sharing하는 것을 계속 하긴 했어요.
이 총장은 웨슬리가 18세기 부흥운동을 이끌 때 사랑과 자비, 구제를 함께 병행했다는 그 정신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전통을 이어받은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감신대에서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CGN투데이 박hin규입니다.
정세균 총리가 지난 18일 오후 담화문을 통해 수도권 소재 교회에 대해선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를 강화한 가운데 한국교회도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뜻을 모으고 나섰습니다. 온누리교회를 비롯한 6개 교회는 어제 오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2주간 모든 예배와 모임을 온라인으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지난 18일을 기준으로 2주간 모든 예배는 온라인으로 진행할 것을 결정하고 전문 방역업체를 통해 대대적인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한국성결교회 연합회도 어제 오전 성명을 내고 그동안 전반적으로 방역에 최선을 다해온 한국교회가 감염 확산의 원인처럼 지목된 상황이 참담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성연은 전광훈 목사의 무책임한 행태에 개탄을 금치 못한다며 작년 8월 주요 8개 교단의 이단대책위원장협의회가 공교단들에게 전 목사를 이단 옹호자로 판정할 것을 요청했고 전 목사의 이전 소속 교단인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 대신에선 전 목사를 제명했다고 밝히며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은 방역에 적극 협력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사태는 사상 초유의 국가적 위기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생명을 존중하고 사회적 책임을 감당해야 하는 교회가 국민 모두와 함께 코로나19를 극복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요청하며 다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리트 연합국과의 역사적인 평화협정이 체결됐습니다. 이 협정이 일어날 수 있었던 배경과 역사적인 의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에 나가 있는 이갈렙 통신원 연결해 소식 들어보죠. 이갈렙 통신원.
네.
네, 이번에 이스라엘과 아랍에미리트 사이에 체결된 평화협정이 역사적으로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지난 8월 14일 오전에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는 아랍에미레이트 연합국과의 평화협정 체결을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건국 72년 동안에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은 나라는 이집트 1979년과 요르단 1994년 밖에는 없었습니다. 22개국으로 구성된 아랍리그에서 다른 국가들의 견제를 뚫고 26년 만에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은 것은 중동 전체에 큰 쇼크를 주는 사건입니다.
네, 이렇게 중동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평화협정이 체결된 배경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예, 실제로 중동의 아랍 나라들은 이슬람이라는 거대한 종교 공동체의 블락을 이루고 있으나 문제는 이슬람 내에서 시아파와 수니파의 1300년 이상의 원수지간으로 지내온 뿌리 깊은 반목이 있어 왔습니다. 특별히 시아파의 종주국인 이란의 영향력이 점점 커짐에 따라 수니파 아랍 국가들은 상당히 곤혹스러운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란의 후원하에 중동에 큰 바람을 일으키는 레바논의 헤즈볼라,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 예멘 반군, 그리고 이라크의 시아파 정부들이 중동 수니파 나라들에게 큰 위협으로 다가서게 됩니다. 이란과 프락치들에 대항하여 군사적으로 맞설 수 있는 나라는 중동에서는 이스라엘밖에는 없습니다. 글로벌 파이어 파워에 의하면 군사적으로는 이란이 세계 14위, 이스라엘이 18위입니다. 이스라엘은 여러 전쟁에서의 실전 경험과 실제 전투에서의 놀라운 전과로 인해서 이란과 겨룰 수 있는 중동의 유일한 국가입니다. 이미 이란에 대항해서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여러 수니파 아랍 국가들의 안보에 이미 오래전부터 도움을 주고 있는 관계였습니다.
네, 그럼 이 평화협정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는 그룹과 또 상당한 손해를 보는 그룹들은 어디입니까?
당연히 이스라엘과 UAE가 국가적으로 큰 수혜를 입게 됩니다. 경제 안보뿐만 아니라 지금 팬데믹 사태에 대한 의료 개발 및 지원에 대해서도 아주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상당히 곤경에 빠진 네타냐후 총리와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앞으로의 행보에 큰 업적으로 남을 것입니다.
네, 이 평화협정 체결 이후에 앞으로의 중동 정세가 어떻게 변화될까요?
이번 협정을 계기로 다른 아랍 수니파 나라들과의 평화협정 체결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협정 체결이 예상되는 나라들은 바레인, 오만 등이며 앞으로 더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적대적인 나라들인 이란, 레바논의 헤즈볼라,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 예멘 반군, 그리고 이라크의 시아파 정치 세력들이 몰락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이루는 나라들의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확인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이갈레 통신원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스라엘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저희 집에 있었던 어이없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 해요. 저희 남편이 저 모르게 주식을 시작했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 주가가 떨어진 주식을 사들인다며 융자까지 낸 걸 까맣게 모르고 있다가 우연히 은행에서 보낸 대출 관련 우편물을 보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너무 기가 막혔어요. 어떻게 함께 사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하면서 저 모르게 할 수가 있지요? 근데 문제는 대출을 받아서 어디에 썼는지 묻고 싶은데 좀처럼 남편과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매일 새벽 두세 시에 오기 일쑤고 아침에 늦었다고 뛰쳐나가고 주말도 없이 회사를 가고, 그래서 하루는 남편이 들어오기까지 잠 안 자고 기다렸다가 새벽 3시에 살금살금 들어오는 남편을 붙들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밤늦게까지 일하고 온 사람 붙들고 뭐하냐며 버럭 화를 내는 거예요. 전들 그러고 싶었겠느냐고요. 하지만 남편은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화만 내고 이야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결국 나중에 남편의 지인을 통해 주식에 대해 듣게 되었고 그 일 때문에 저희 가정은 결혼 후 최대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주식을 하는 것도 재정을 자기 멋대로 사용하는 것도 화가 나지만 무엇보다 더 속상한 건 그 일에 대해서 그전에도 그 후에도 저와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나요. 남편이 산 주식은 결국 2달 반 만에 반토막이 났어요. 가정에 문제가 생겨도 저와 의논하지 않는 남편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눈물만 나고 한숨만 납니다.
아주 딱한 가정이네요, 그죠? 남편은 남편대로 뭔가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던 거고, 또 아내는 그걸 보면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아내로 생각하는가 그런 또 자괴감을 갖게 돼서 정말 안타까운데, 하여튼
근데 이런 상담 우리 꽤 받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는 자매 같은 경우도 남편하고 안 살겠다고. 그래서 제가 남편을 불러서 물어봤어요. 아니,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만 돈 왕창 벌어서 아내를 기쁘게 해주려고 그랬대요.
사실 남편들은 가장 마음에 있는 게, 아내들은 그걸 모를 수도 있어요. 사실은 남편들이 미국에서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당신들이 아내한테 얘기하자는 그 중에 정말 아내가 알아줬으면 좋을 게 뭐가 있냐. 근데 그게 뭐냐면 내가 지고 있는 가계 책임에 대한 그 부담이 너무나도 크다. 근데 그거를 아내한테 얘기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차마 얘기를 못하죠.
그 다음에 또 나온 게 이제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내가 좀, 근데 그걸 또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문제가 뭐냐면 이 말을 안 한 것 때문에 사실은 제 아내가 제멋대로 사는 것도 있지만 더 속상한 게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런데 여성들은, 아내들은 특별히 이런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나하고 좀 상의했으면 좋겠다, 의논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상의를 해줘야지 나하고 한편이고 동반자라고 생각하죠. 근데 남편들은 어떠냐면 좋은 결과물을 해서 갖다 주면 우리 아내가 나를 능력 있다 그러고 행복해 하겠지. 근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 이제 예전에 뭐 툭하면 나 회사 그만뒀다, 쉽게 얘기하면 나 회사 때려쳤다. 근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안 하냐. 그러면 아내들은 그 때문에 무시당했다고 생각하는데 남편들은 왜 안 했어요? 아내를 무시해서 안 했어요? 그러면 뭐라고 그러냐면 아내가 걱정할까 봐 안 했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런 얘기를 언젠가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남자들은 문제가 생기면 자기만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동굴 속으로 들어가죠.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해결책을 찾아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제 그때 아내들이 기다려주는 게 이제 좋지 않을까. 그러면서 남편을 좀 격려해주고.
그렇죠. 기다려주는 게 좋은데 이 경우에 이제 가정에 이제 큰 문제가 생겼잖아요. 큰 문제가 생기니까 아내는 이제 이거 큰일 났다. 주택 담보를 담았는데 이제 그 반토막 나고 이제 우리는 이제 어디를 가냐. 집도 없이 어떡하냐. 불안하니까 빨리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남편하고 얘기하고 싶어서 점점 점점 접근하고 남편을 채근한 데 비해서 남편은 방법이 없으니까.
네.
그러면 그때 어떠냐면 솔직하게 그냥 아내한테 얘기를 하면 아내가 이런저런 방법 그냥 우리 집을 하고 뭐 안 그러면 친정에 가서 <laughs> 삽시다 이러든지 뭐 지하 단칸방이라도 갑시다 이렇게 되면 방법 찾을 텐데 남자들은 이제 두렵잖아요.
그 책이, 그래서
자기가 일을 저질러 놓고 가장 역할을 못하고 이러니까 자꾸 자꾸 피하는데 피해서는 해결책이 없죠.
네, 저도 이 남편한테 그렇게 고민하고 있으면 피하지 마십시오. 일단 반응하셔야 합니다. 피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좋겠어요. 피하면 피할수록 문제는 점점 더 커진다.
그리고 아내의 걱정은 더 많고 감정은
그러니까 아내를 잃어버리면 아내는 내 편인데 같이 해결할 사람인데 아내의 마음을 잃어버리면 이제 해결할 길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전부를 다 잃어버리죠.
예. 잘못했으면 다시 이런 일을 반복하면 안 되고 또 그거를 만회하기 위해서 또 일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하고 또 하고 다 결국은 중독에까지 이르게 되는 케이스도 있죠.
그래서 아내한테 이런 일을 결정할 때 중요한 일이니까, 이건 가정의 미래에 관한 중요한 문제니까 절대로 아내하고 반드시 상의를 해라. 그러면 이제 많은 경우에 제가 아버지께서 이런 조언을 하면 아내가 반대할까 못합니다. 지금이라도 우리 남편 되시는 분은 아내한테 솔직하게 얘기하시고 회피하지 마시고 이야기하지 않아 속상하게 만들었던 그런 문제에서 충분히 사과를 하시고 다른 의도는 없었다는 거 이제 그 말씀하시고, 아내분도 다른 의도는 없었다는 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남편들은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걸 이해하시고, 그래서 이제 두 분이 함께 이 문제를 잘 풀어가서, 이게 사실은 우리 삶에 이런 파도가 밀려오거든요.
회피하지 마시고. 비도 밀려오죠.
근데 어떻게 두 사람이 하나가 돼서 이걸 극복하느냐, 이것이 두 사람의 인생에도 큰 문제지만 이 자녀들한테도 엄청난 메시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온전히 가정이 하나 되면 아마 더 큰 축복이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메시지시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는 다자녀를 양육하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뭐 언니만 사랑하고 오빠만 사랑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 이런 것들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복음법률가회가 최근 포괄적 차별금지법 또는 평등법 제정에 반대하는 법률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서명 결과를 지역구별 국회의원들에게 전달할 예정인 복음법률가회는 헌법의 가치에도 반하고 국민적 합의를 이루지 못한 역차별 과잉 법안인 포괄적 차별금지법 또는 평등법 제정에 절대 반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레바논이 최근 폭발 사고 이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현지 매체 데일리스타가 전했습니다. 하마드 하산 레바논 임시보건부 장관은 국가경보를 선언하고 2주 동안 봉쇄하는 결정이 필요하다며 공항, 수도 베이루트, 다른 지역 등 3개 지역으로 분류해 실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기독교 학교교육연구소가 9월 1일부터 2일까지 1박 2일 동안 선착순 30명을 대상으로 좋은 기독 학부모를 양육하기 위한 지도자 과정을 온라인으로 운영합니다. 기독 학부모의 정체성, 기독 학부모의 교육 보기, 기독 학부모의 자녀 이해 등의 강의가 마련되며 줌을 통해 함께 토론하고 실천 방법을 고민하는 시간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예장합동총회가 4차 산업혁명 시대 기술 중 하나로 주목받는 증강현실을 이용한 전도지를 개발하고 오는 28일 서울 대치동 총회본부에서 시연회를 개최합니다. 천로역정의 모형을 활용해 피전도자의 입장에서 함께하는 참여형 증강전도지로 개발됐으며 신세대들에게 친숙한 영상, 음향, 게임 요소가 첨가돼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 CGN투데이는 더 넓게, 더 지혜롭게 세상에 바로 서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